야! 큰일 났다! <laughs> 씨, 아웃인데. 야! 야! 와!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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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야, 씨. 야! 시작한 지 몇 달 됐어?
구 개월?
구 개월? 구 개월밖에 안 됐어? 오, 너는?
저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어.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한 달. 너는 구 개월? 오, 좋아. 그러면은 삼천십오 점 너네 몇 점?
왜요?
너네 몇 점 따면 이긴 걸로 해줄까?
저희 십오 점. 일 점. 아, 십오 점.
아예 점은 아니지.
십오 점. 십오 점.
아니, 나 십오 점 너네. 너네도 십오 점?
네, 저희 십오 점. 네.
아니, 간다, 할 수 있겠어?
어차피 저도 어차피 질 상대니까.
어. 야, 어차피 질 거면은 정정당당하게 하겠다.
네.
야, 오케이, 십오 점. 너네 이기면 뭐, 음료수?
네. 라켓.
라켓? 너네 이거 라켓? 라켓. 내가 이기면?
없어요.
없어? 아, 십오 점.
어차피 이기시잖아요.
아이, 모르는 거지. 서비스 뭐, 먼저 할래?
정하, 정하죠.
너 먼저 할 거야?
아니요, 정해야 되니까.
아, 그래, 정해. 자. 오케이. 야, 냅다 가져가네? 자. 미스! <laughs> 자. 야! 좋아, 좋아. 야! 자. 아! 아! 아, 야! 삼 대 일.
아하하하. 막 들어오면, 막 들어오면 어떡해, 막 들어오면 어떡해.
아니, 뜨길래.
어? 야, 어?
빨리 가서 치실 줄 알고.
알았어. 자. 우와! 야! 야! 어, 야, 씨. 아하! 자. 와우! 야! 오, 좋아, 좋아. 야하! 오, 좋아, 좋아. 야하! 몇 대 몇이야? 자. 오! 야하! 오! 야하! 어때, 어때? 어땠어? 어? 실수해. 너가 실수한 거야? 내가 잘한 거 아니고? 알았어. 괜찮아? 오케이. 칠 대 이. 불러! 와, 씨. 야하! 야! 와! 오! 오! 아하! 야하! 어? 야, 위로 오는 거고 실수하면 어떡해. 찬스인데, 찬스인데.
위에 오는 공이 더 저한테 불리하지.
그런 거야?
안 좋은 거예요.
아, 아하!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스.
아하! 어? 뭐, 왜 못 끝냈어? 어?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야? 어? 내가 누구야? 어?
오 점 내면 이기는 거 어때요?
아예요. 몇, 너는 지금 몇 점 따는데?
삼 점이요.
삼 점, 오케이.
오 점이잖아.
어?
이 점이요. 아, 맞다.
오케이. 지금 십 대 삼? 그럼, 그럼 삼 초 오 점 따야 되고, 너네 이 점만 따면 돼.
오 점만 내면 되죠?
오케이. 이 점 할 수 있지?
어? 내가 잘 받으니까 안 끝난 거지.
아, 여보, 여기서 딱
삼촌, 삼촌이 잘 받을 때가 안 끝난 거지. 어? 유튜브 뭐 봐야 돼? 뭐 봐야 돼? 그렇지, 어? 야. 야! 큰일 났다! <laughs> 진짜 아웃인데. 야! 야! 아! 야! 으, 아하! 으, 아하! 자, 걸렸지요! 야하! 몇 대 몇이야?
삼 대.
십삼 대 사?
네.
듀스 있어, 없어? 듀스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하! 건드렸어! 듀스. 십사 대 사. 와, 야하! 와! 와! 아! 와! 아! 아! <laughs> 야, 씨. 야! 야, 이건 아무도 못 봐. 이건 아무도 못 받아, 이거는. 야! 아하! 야! 못 받겠지? 십오 대 오. 듀스. 어허! 야! 아이고, 힘들어. 아하, 꼬였다! 오! 오!
이기면 실수인데.
자, 가자. 어? 가자, 가자. 음료수 먹어 가자. 어. 아이, 맛, 잘했어. 자, 이기지 못한 이유가 뭐야?
상대의 실력.
아, 역시. 빨리 골라. 쏜다, 골라. 어?
먹을 거 있죠?
그래. 내가 먹을 건데 왜 너 내가 가달라. 자, 안녕. 오케이, 그래. 열심히 해라.